보시면 되게 많아요. 몇 개를 할 수 있는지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이게 제가 86개를 거의 다 해봤는데 거의 한 45개? 반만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더라고요. 여기는 똑같이 이 화면으로만 보면서 스키를 탈 수 있는 거고, 여기를 보시면은 화면이 되게 커요. 이 큰 화면에서 스키를 탈 수 있는 그런, 당겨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일반인들이 하고 싶으면은 여기다 손을 끼워서 잡고 하시면 되세요. 그냥 하시면은 이게 다칠 수도 있어서, 네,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랑 다르게 이제 화면이 여기는 크다는 점이 차이점이 있거든요. 이게 4명이 연동해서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아무래도 여기는 바이크고 여기는 휠체어다 보니까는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여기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경쟁할 수 있는 거고, 여기는 반대로 또 휠체어 보시면 해서 센서 연결하려면 이제 굴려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연결을 해서 거리가 나와요. 100m 하고 싶으시면 100m 눌러서 미리 굴리고 있어도 되고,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스크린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폭죽놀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는 한 면을 터치만으로 했잖아요. 여기는 올라오는 폭죽들을 이렇게 터트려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적으로 이거 하고 싶다 그럼 발바닥 모양을 터치해서 하면 되시거든요. 이제 시작하면 이제 벌레들이 나와요. 이렇게 다양하게. 이 벌레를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OS 퀴즈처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래 터치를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공부도 되고 운동도 되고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보시면은 스마트 발달 트레이닝 센터 저기 9번이 써 있거든요. 아케이드 모드, 뭐 캐주얼 모드, 뭐 창의성, 뭐 창의성 같은 거는 뭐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럼 아이들이 이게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그림 그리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게임들도 있어요. 뭐 벽돌 깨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두 개의 선을 만들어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벽돌이 오면은 두 개의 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튕겨서 할 수 있는.